자, 오늘 여름송이 어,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칠일 여름송이 산행에서 수확한 송이들입니다. 나름 다 모아가지고 개수 파악을 하니까 제법 되네요. 둘, 넷, 여섯, 여덟, 열, 둘, 열다섯 개. 파손된 것까지 한 열칠, 팔 개를 정도를 수확한 것 같습니다. 정말 귀한 여름송이죠. 자, 여름송이. 여름송이 치고는 향기가 상당히 좋습니다. 먹음직스러운 것도 몇 개 있고 아는 지인들한테도 몇 개씩 나눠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솔의 난차사 여름송이 산행이었습니다.